할렐루야. 금요 새벽 예배를 맡은 정주영 전도사입니다. 오늘은 이번 주일에 우리 홈 모임에서 나누었던 그 말씀을 좀 제대로 정리를 해서 말씀을 좀 나눠보려고 하는데요. 창세기 17장 1절 말씀, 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아브람이 99세 때에 여호와께서 아브람에게 나타나서 그에게 이르시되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 너는 내 앞에서 행하여 완전하라. 주일에 했던 말씀이지만 정리해서 조금 더 깊이 좀 함께 여러분들과 말씀을 나눠보고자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창세기 말씀을 계속 함께 나누면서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과 맺으신 그 언약을 우리는 몇 가지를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약속이라는 것은 원래 상호간에 하는 것이지요. 서로 이해관계가 있어야 하고 서로 간에 약속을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오늘 말씀 이전까지 하나님이 인간에 대해서 일방적으로 맺으신 언약이 두 가지가 있었습니다. 하나는 우리가 모두가 아는 내용인 노아의 방주 후에 그 무지개 언약이고, 또 하나는 짐승을 쪼개어서 그 사이를 지나가는 언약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인간에게 어떤 약속을 요구하시기 전에 먼저 하나님께서는 무지개 언약을 먼저 체결해 놓으시고, 내가 다시는 이런 식으로 너희를 심판하지 않겠다라고 말씀하셨었습니다. 또한 쪼개어진 짐승 사이로 아브라함은 지나가지 않고 하나님만 홀로 지나가신 후에 내가 너에게 자녀를 주지 않고 약속을 어긴다면 내가 이 짐승들처럼 쪼개어져도 좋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짐승을 쪼개어서 그 사이를 지나가는 그 약속은 내가 만일 이 약속을 지키지 않으면 내가 이 짐승처럼 쪼개어져도 좋다라는 그런 뜻을 가진 언약입니다. 약속의 한 방법이지요. 그런데 그 이후에 아브라함이 그 약속을 기다리지 못하고 하갈을 통해서 이스마엘을 생산하였습니다. 75세에 그는 하나님의 부름을 받았는데 10년 동안 하나님의 약속을 기다렸는데 자신이 생각했던, 자신이 정한 그 10년의 기한이 지나도 하나님께서 약속을 지키지 않으시는 것처럼 보이자 결국 그는 이스마엘을 생산하고 말았습니다. 정실이 아닌 시녀였던 그 하갈을 통해서 말이지요. 하나님께서 그러한 언약을 인간에게 두 개나 남겨주셨고 보여주셨고 약속을 지켜주셨는데 아브라함은 그 약속을 지키지를 못하였습니다. 이것이 아브라함이 86세가 되었던 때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제가 설교 처음부터 지금까지 이렇게 말씀드렸던 내용은 바로 16장 마지막 절 16절 하갈이 아브라함에게 이스마엘을 낳았을 때 아브라함이 86세였더라 까지의 이 내용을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린 건데요. 근데 여러분, 오늘 본문 17장 1절의 상반절 내용을 보면 아브라함이 99세 때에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서 그에게 이르시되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미 알고 있지 않습니까? 성경은 예전에는 장절로 나뉘어지지 않았었고 그대로 통으로 읽었습니다. 지금의 장절은 나뉘어서 읽어야 할 것이 아니라 반드시 그 전장과 그리고 그 전장의 마지막 절과 계속해서 이어져서 그것을 이어져서 읽어야만 그 모든 것들이 이해되어지고 온전히 받아들여질 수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오늘 본문의 말씀을 읽었을 때 우리가 생각해 볼 것은 아브라함이 86세 때 이스마엘이 태어났던 것을 기점으로 99세 때까지의 그 아브라함과 하나님과에 대한 성경이 내용이 이 성경에 그 어느 것도 나와 있지 않다는 것을 우리는 깨달을 수 있습니다. 16장 16절 하갈이 아브라함에게 이스마엘을 낳았을 때에 아브라함이 86세였더라. 그리고 17장 1절 아브라함이 99세 때에 라고 그 전절과 그 지금 오늘 본문 17장 1절에 그 내용이 86세였더라와 99세라는 그 13년간의 갭이 있다는 것입니다. 99세 때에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셨다고 적혀져 있는 것을 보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 앞에 그 전까지는, 즉 13년 동안은 나타나지를 않으시다가 99세 때가 되어서야 나타나셨던 것을 우리는 짐작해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또한 아브라함이 86세 때 그가 이스마엘을 낳고 무려 13년 동안 하나님 앞에 온전히 제대로 하나님과 동행하며 살았던 적이 없었던 것을 의미하기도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한번 잘 생각해 보십시오.
여지껏 없었던 자녀가 태어나니까 얼마나 좋았겠습니까? 그 자녀와 함께 참으로 행복한 시간을 보냈을 것입니다. 그리고 13년 동안 하나님은 이스마엘을 그렇게 쳐다보며 기뻐하는 아브라함을 그냥 바라보기만 하셨습니다. 언제 다시 그의 신앙이 회복될까? 언제 다시 하나님 앞에 이전처럼 완전하고 깨끗한 모습으로 나에게 돌아올까? 기다리셨을 것입니다. 13년이 지나도록 하나님 앞에 이전과 같은 모습을 보이지 않는 아브라함. 결국 하나님께서는 13년 만에 그에게 찾아가셨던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 제가 다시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아브라함이 99세 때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서 그에게 이르시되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 너는 내 앞에서 행하여 완전하라. 여러분, 13년 동안 하나님은 아브라함과 영적 교제 없이 단절된 시간을 보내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단절된 시간들이 오히려 아브라함의 일생일대에 가장 행복하고 가장 좋은 시간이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성경의 관점에서는 하나님과의 영적 교제 없이 그냥 끊어져 버린 시간들이었을 것입니다. 우리는 성경에 기록할 것이 없는 시간들이 굉장히 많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나중에 이스라엘 열왕들의 기록들을 살펴보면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로 나누어지는데 그때 북이스라엘의 가장 번성기 때를 부과했던 왕이 있습니다. 바로 여로보암 2세입니다. 그때는 북이스라엘의 영토가 역사상 가장 넓었기 때문에 북이스라엘의 사람들의 가장 최고의 번영기라고 생각했던 그런 시절입니다. 그러나 성경은 여로보암 2세의 사적을 단 두 절로 요약하고 있습니다. 단 두 절이요. 기록할 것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번영기를 이루었으면 그 안에서 많은 일들과 많은 사건들이 있었을 것이고 내용들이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 여로보암 2세의 그 문구가 단 두 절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는 하나님과의 영적인 교제, 하나님과의 깊이 있는 만남, 하나님과의 절절한 사연, 이런 것들은 눈뜨고 찾아볼래야 찾아볼 수가 없었다는 것이지요. 찾아볼 수 있는 것이라고는 죄, 그리고 이스라엘을 하나님에게서 떠나게 했던 것들만 찾아볼 수 있었기 때문에 그의 모습에 대해서는 기록할 것이 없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도 어떨 때는 참 잘 나간다. 우리의 인생이 어떨 때는 참 괜찮다. 다른 사람이 봐도 내가 생각해도 그런 그런데 과연 괜찮을까? 과연 내 인생에 하나님 보시기에도 기록할 것이 있는, 교제하고 있는 하나님과의 깊은 관계 가운데 있는 그런 인생일까? 생각해보면 사람들이 볼 때 잘 나간다, 괜찮다는 것이 하나님 볼 때는 그렇지 않을 때가 많습니다. 그런데 우리 인생을 사람들이 볼 때는 답답하고 힘겹고 어려운 길, 어둠의 긴 터널을 지나가는 것처럼 보이는데, 그런데 이 하나님과의 관계는 굉장히 기록할 것이 많은, 매일매일 매순간 매순간 서로 간의 깊은 관계들이 매여 있는 그런 기록할 것이 많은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듣는 우리 모두가 어떤 마음과 어떤 사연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와 계신지 저는 잘 모릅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 앞에 드리는 내 마음의 답답한 것들, 힘들고 어려운 것들, 그런 것들이 우리가 인간적으로 볼 때는 참 답답하고 힘들 수 있지만, 그러나 우리의 인생을 기록한다면 참 그때 하나님과 깊은 영적 교제 가운데 있었다 라고 기록할 수 있으리라 그렇게 믿습니다. 하나님은 13년 동안 아무런 기록이 없었던 아브라함에게 이제 내가 너희에게 언약을 요구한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지금까지 두 번의 언약은 하나님께서 맺으신 일방적인 언약인데 이제는 너에게 그 언약을 요구한다. 그러면서 할례의 언약을 요구하십니다. 근데 오늘 1절 말씀을 보면 너는 내 앞에서 행하여 완전하라. 이 완전하라의 히브리어는 타밈입니다. 이 타밈이라는 단어의 의미는 겉과 속의 일치입니다. 겉사람과 속사람의 일치를 이제는 보여달라. 이제 내가 내 앞에서 완전하다라고 하는 겉사람의 모습을 보여주었는데 이제는 속사람까지 좀 보여달라. 하나님께서는 겉과 속의 일치를 요구하고 계신 것입니다. 요구하고 있는 외적인 모습으로 이제는 할례 언약을 요구하시죠. 10절 말씀입니다. 너희 중 남자는 다 할례를 받으라. 이것이 나와 너희와 너희 후손 사이에 지킬 내 언약이니라. 여러분, 하나님께서 할례를 요구하셨습니다. 여러분, 할례 언약의 핵심은 11절 말씀이죠. 너희는 포피를 베어라. 이것이 나와 너희 사이의 언약의 표징이니라. 베어라.
여러분, 베는 것이, 잘라내는 것이 할례 언약의 핵심입니다. 즉 하나님과 인간 사이에 하나님이 이제 관계를 요구하시는데 그건 겉과 속의 일치를 요구하고 계십니다. 겉사람과 속사람의 일치를 위해서 우리가 해야 될 것은 매일같이 잘라내는 것입니다. 매일같이, 매일같이 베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살에다가, 우리들의 살에다가 새기길 원하셨습니다. 아, 내 살에 잘라내는 언약을 새겼구나. 하루에도 몇 번씩 중요한 볼일을 보거나 화장실에 갈 때마다 하나님과 나와의 잘라냄의 언약을 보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내가 무엇을 잘라내어야 하는가? 내 겉과 내 속, 내 속사람과 겉사람의 일치를 위해서 나는 무엇을 결단해야 하는가? 결단이라는 단어는 어떤 단어입니까? 베어내고 끊어낸다, 도려내고 잘라낸다. 이게 결단 아닙니까? 우리가 결단하는 것, 우리가 하나님과 언약의 완전함을 위해서 내가 내 속에 일어나는 여러 죄의 생각들을 우리는 결단해야 합니다. 여러분, 결단은 묶는 게 결단이 아니라 잘라내는 것입니다. 죄의 삯은 아예 다 잘라버리는 것. 내 생각에서 하나님과의 관계를 가로막는 것들을 끊어내는 것. 그게 결단입니다. 여러분, 할례 언약은 베는 것입니다. 잘라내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그냥 말로 하지 않으시고 네 살에 새겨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13절 말씀입니다. 너희 집에서 난 자든지 너희 돈으로 산 자든지 할례를 받아야 하리니 이에 내 언약이 너희 살에 있어 영원히 언약이 되려니와. 언약을 살에 새기는 것입니다. 그 살을 내가 볼 때마다 아, 내가 잘라내어야 할 것이 무엇이 있겠는가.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냥 살에 새기는 것만 했습니다. 그래서 그냥 할례를 받았다는 것으로 나와 하나님 사이의 언약이 체결되었다고 착각하였습니다. 그래서 이후에 이스라엘의 여러 선지자들, 이사야도 그랬고 예레미야도 그랬고 에스겔도 그랬습니다. 마음의 할례를 받으라. 여러분, 마음의 할례는 무엇입니까? 살에만 받지 말고 네 마음에 자라나는 죄의 삯을 베어내라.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이 새벽에, 이 아침에 하나님 앞에 나와서 하나님께 기도할 때 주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베어라, 잘라내라. 하나님 끊임없이 우리에게 일방적인 언약을 보여주시고 사랑한다, 기다리겠다.
내가 너와의 약속을 지키겠다라고 약속하셨는데 그걸 신실하게 기다리지 못하고 지켜가지 못하는 우리에게 이제는 너도 결단해야 한다. 네 마음속에 일어나는 악한 것들, 연약한 것들을 잘라내라. 13년 동안 내가 내 아들에게 매어서 한 번도 나를 찾지 않는 것, 이제는 결단해라. 잘라내라. 여러분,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명하신 것이 있습니다. 이스마엘을 잘라내게 하셨습니다. 이스마엘을 끊어내게 하셨습니다. 하나님과 아브라함 사이에 그 관계를 방해했던 이스마엘을 잘라내게 하셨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내 살을 잘라내는 것보다 더 아픈 고통입니다. 내 육체에 새긴 할례보다 정말 내 하나님과의 관계를 지키지 않아서 자라나는 그 죄를 끊어내는 것은 정말 힘들고 어려운 일인 것입니다. 여러분, 이제 우리에게 하나님, 저는 무엇을 끊어내어야 합니까? 하나님 관계에서 그 관계를 가로막고 있던 것, 내가 잘라내야 될 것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하나님께 구하면서, 하나님께 여쭈어 보면서 결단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베어버리고 잘라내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이것이 바로 타밈입니다. 겉사람과 속사람의 일치. 우리는 영의 할례를 받은 사람으로, 우리의 마음의 할례를 받은 사람으로서 내 겉사람과 내 속사람의 일치를 위해서 오늘 하루를 계속해서 잘라내는 그런 인생을 살아가야만 합니다. 주일날 나눴던 간증이지만 제가 한동안 고민하고 또 생각했던 것이 있었습니다. 아주 오래전 일이지요. 제가 하나님께 미치는 것이, 예수님께 미친다는 것이 어떤 의미인지 잘 몰랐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구했지요. 하나님, 아니 예수님께 미치고 하나님께 미친 것이 무엇이죠? 어떻게 해야 예수님께 미치고 하나님께 미치는 것이죠? 그래 기도를 했는데 정말 우연치 않게 여러분도 다 아실 것입니다. 닮아야 놀자라는 영화를 정말 우연치 않게 보게 되었습니다. 근데 거기서 제가 제 인생에 있어서 제 무릎을 탁 하고 칠 만한 그런 한 장면을 보았습니다. 어떤 장면이냐면 밑 빠진 항아리에, 구멍이 뚫린 항아리에 물을 가득 채워넣고 계속 유지하는 방법을 보여주었는데요. 밑 빠진 항아리에 완벽하게 전혀 새지 않고 물을 채우는 방법은 바로 물 안으로 빠지는 것입니다. 밑 빠진 항아리가 물에 빠져버리면 그 항아리에는 물이 가득 채워지고 또한 물이 새어나가질 않습니다. 저는 이거 보면서 너무 소름이 돋았고, 이게 예수님께 미치는 거구나. 우리의 부족한 점, 정말 우리가 밑이 빠져버린, 구멍이 나버린 항아리 같은 존재인데 이 안에 하나님과 예수님이 온전히 들어와서 우리가 변화되어 갈 수 있다면 그 방법은 단 하나. 우리는 예수님, 하나님 그 안에 빠져서 그 안에 가라앉아서 그렇게 예수님과 함께하는 것. 그것이 바로 미치는 것. 어차피 내가 죽을 거, 내가 가라앉아서 나는 없어지고 예수님, 하나님의 것으로만 가득 채워질 때, 그것이 내가 예수님께 온전히 미치는 것이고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우리 모든 크리스천들에게 원하는 것이 아닐까. 좀 그때 좀 깨닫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 모두 예수님께 미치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겉과 속이 똑같아지는 것, 겉과 속사람의 일치, 변화되고 변화되고 하나님과 동행하기 위해서 우리가 미쳐야만 합니다. 베어내어야 합니다. 잘라버려야 합니다. 매일매일 잘라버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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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해서 그 작업이 이루어져야 한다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 모두 다 알지 않습니까? 그것이 얼마나 어렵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조교 목사님이 항상 말씀하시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계속해서 하나님을 의지해서, 하나님을 의지해서, 부족해도 하나님을 의지해서, 예수의 보혈을 의지해서. 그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정말 크리스찬다운 삶이 아닐까 조심스레 생각해 봅니다. 정말 우리 킹스글로리처치 모든 성도님들 지금 너무 너무 훌륭히 너무너무 잘 해주시는 것 같습니다. 오히려 제가 부끄러울 정도로 너무너무 열심히 해주시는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남들 눈에 보이는 그 정도까지가 아니라 하나님 눈에 보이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자리까지 정말 우리 모두 다 같이 한 마음으로 함께 손잡고 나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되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타밈, 겉과 속의 일치, 겉사람과 속사람의 일치, 우리를 변화시키기 위해선 우리는 베어버려야만 합니다. 할례를 받아야만 합니다. 육신의 할례뿐만이 아니라 마음의 할례까지 다 받아야 합니다. 그리고 나와 주님과의 관계에서 그 관계를 망가뜨리고 또한 온전치 못하게 하는 그 모든 것들을 매일마다 잘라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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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라내어져서 결국 나에게 남는 것은 오로지 예수 그리스도 한 분, 오로지 예수 그리스도 한 분, 그분만이 우리 가운데 남겨져야만 우리는 온전해지고 완전해질 수 있을 줄 믿습니다. 우리의 능력으로 하는 것이 아닌 하나님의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그것이 가능할 줄 믿사오니 주님, 우리에게 힘 주세요. 능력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힘을 주세요. 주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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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해서 주님과 함께 동행할 수 있는 우리 킹스글로리처치 모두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더욱더 더욱더 하나 되어 주님께 영광 올려드릴 수 있는 귀한 주의 자녀를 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사랑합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우리 킹스글로리처치 모든 성도님들 주님 안에서 평안하고 오늘 하루도 승리하실 수 있는 우리 모두 되기를 소망합니다. 금요철야 시간에 뵙겠습니다. 할렐루야. 샬롬.